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예, 저는 이제 작년 2월에 특전사를 병사로 전역했습니다.
특전사를 어떻게 가게 된 거야?
운전병으로 원래 갔었는데, 예, 이하수교에서 뺑뺑이를 돌렸는데 제가 딱 특수전 사령부라고 떠가지고 이게 뭐시고 했는데 아, 특전사래요.
이하수교 나왔잖아.
그래요.
마음이 어땠어?
아니, 저는 전혀 예상 못했던 게 제가 신체 등급이 2급이거든요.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아, 특전사? 어차피 뭐 1급 체력 좋은 애들이 가겠지 하고 설마 내가 가겠어 했는데 제가 딱 갔더라고요.
그 특전사 딱 나오면 애들이 단결 이러면서 놀리잖아.
아, 바로 태양의 후예 정독하고 같이 간 친구들 보면 단결!
<laughs> 그치? 특전사 병사는 별로 없잖아.
그쵸?
주로 간부들로 돼 있지.
예, 다 하사, 중사 이런 계급들이 많아요. 거기
병사 중엔 어떤 보직이 있는 거야?
특수임무를 하는 부대잖아요. 그러면 그 특수임무 누가 하냐? 직업군인들, 부사관, 장교들이 다 하는 거고, 병사들 같은 경우는 보통 보직이 운전병, 취사병, 통신병, 저희 부대만의 특수보직이 있거든요. 낙하산 포장병이라고 있는데 <laughs> 낙하산을 일회용이 아니고 계속 재사용이에요.
그럼 뭐야? 아, 그러니까 간부들이 쓴 낙하산을 접는, 그건 어떤 병사들이 하는데?
그쵸, 그쵸. 그 훈련소에서 특전사 넘어온 애들이 특기도 없고 특전사 뽑혀갖고 너네 뭐하지? 너네 장비 정비나 해 해서 장비 정비대라는 게 있어요. 여름에 보트를 이제 좀 하는 그런 보직도 있고 이렇게 낙하산을 접는 보직이 있어요.
그럼 그 보직 이름은 뭐야, 정확히?
낙하산 정비병이었나?
아, 그래? 이 보직 이름이 낙하산 정비병이야?
나포반.
낙포반?
낙하산 포장반. 그게 공식 명칭일 거예요.
야수교 간 다음에 뭐 특전사 가기 전에 훈련을 받잖아.
예.
뭐 어떤 훈련을 받는 거야?
이제 신병 보호기간이 지나서 훈련을 받으러 가죠. 이 예하 부대가 여러 개 있는데 그 훈련을 집중적으로 하는 예하 부대가 있어요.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훈련이 있으니까 이 훈련을 받지 않은 신병들은 여기 와서 훈련을 받으세요. 이렇게 공지가 내려와요. 그 훈련 받는 예하 부대로 가서 특전병 전입교육 2주를 받습니다. 이 2주 동안 뭘 하냐면 보통 체력 단련이에요. 하루 종일 체력 단련. 아침에 일어나서 체력 단련하고 밥 먹고 체력 단련하고 <laughs> 저녁 먹기 전에 또 체력 단련하고 이렇게 2주 동안 하는 게 특전병 전입교육이고,
뭐 체력 단련은 어떤 거를 해주러? 턱걸이 이런 거 하나?
뛴걸음하고 특전사들 사이클이 있어요. 이제 버피 테스트도 하고 뭐 팔굽혀펴기 하고 잇몸 일으키기 하고 턱걸이도 하고 팔벌뛰기도 하고 아, 자 이렇게 한 거 이게 버피 테스트잖아. 이거 8비트로 했다. 8비트로 팔굽혀펴기 하고 점프하고 이렇게 하고 다시 점프하고 아 이렇게 한 것도 있어.
8비트로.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몰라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무릎 타고 2주 차에는 다 체력 단련이고 첫 주 차에는 정신교육도 하고 막타워 훈련도 있어요.
그게 뭐야? 아, 무릎 닿는 거?
막타워 훈련.
그게 뭐야?
짤중에 그거 있잖아요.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다는 11m.
어, 11m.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 그거 있잖아요.
어,
그거 한 게 막타워예요. 그걸 왜 하는 거냐? 공수훈련을 2주 뒤에 하는데 비행기에서 뛰어내리잖아요.
어,
그거 일종의 시뮬레이션 훈련이에요. fast rope 훈련도 해요. Fast rope가 뭐냐면 지형이 좀 불안전한데 배에서 누가 약탈을 해갔어. 근데 우리가 지켜야 돼. 거기서 낙하산 뛰어내리고 침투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헬기를 불러서 배 근처에 간 다음에 밧줄 타고 내려오고 침투를 하죠.
음.
그거를 하는 훈련이 fast rope 훈련인데, 그때는 실제로 헬기에서 하는 건 아니고 헬기 모형에서 줄 매달놓고 그리고 그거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고 실습하고 2주 동안 특전병 전입 교육을 갔다 오고, 이것도 약간 케바케긴 한데 2주 전입훈련 가고 다시 자대 가고 공수훈련 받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2주 받고 바로 이제 공수훈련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 공수훈련이랑 특전병 전입교육 훈련하는 데가 같아요.
음,
건물만 다르고 장소는 같아가지고 두 가지 테크를 타는데, 첫째 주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착지훈련하고 공중동작이라 하고 또 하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렇게 세 개 있고, 아침에는 맨날 체력 단련해요.
음. 그럼 공수훈련을 뭐 며칠 동안 받는 거야?
공수훈련은 3주예요.
너는 훈련소 5에서 6주 갔다 오고 야수교 4주를 갔다 오고 또 그 특전사 2주 하고 공수훈련 3주를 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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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갔다 오면 일병이 돼 있어요.
공수훈련 하는 데랑 그 특전사 교육 받는 데랑 같은 곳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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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그럼 생활관도 그냥 같은 거 쓰는 거야?
근데, 아, 건물이 좀 달라요.
아, 건물은 다른 곳이라 또 옮겨야 되고 짐을?
예, 예. 특전병 전입교육은 병사들만 훈련하는데요. 시설이 개 후져요. 공훈련은 간부들도 같이 받는 거여가지고 그냥 요즘 신 막사 같은 느낌이에요.
다들 가기 전에 막살 4번 쓰는 거네.
예,
훈련소 야수교 거의 교육장하고 공수훈련.
예.
특전사는 휴가 많이 받아?
간부들은 많이 받거든요. 고생 많았는데 위로휴가 몇 번 며칠 그걸 안 돼. 간부들 훈련이 많이 빡세긴 한데 훈련을 하고 나오면 몇 번 며칠로 다 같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병사는 혜택이 좋지가 않아요.
음,
병사들이 가기 좋을 만한 데는 아니에요.
힘들기만 하지.
예, 힘든데 이제 뭐 해주는 것도 오고, 요즘에 모르겠는데 훈련을 같이 받는 동창 훈련을 했거든요. 병사도. 그 훈련이 끝나면 간부들은 휴가를 나가는데 우리 같은 병사들은 다시 일해요. 그나마 있던 게 전투 유무 하루라고 정비할 시간 이제 쉬는 거, 그거 말고는 주는 것도 없고 힘들기만 하고.
아, 특전사 가면 운동 빡세게 해?
근데 빡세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면 공수훈련을 받으려면 육군 종합검정 체력 있잖아요. 그거 상급을 맞아야 돼요.
어, 안 맞으면 어떻게 돼?
안 맞으면 빠꾸 먹는 거예요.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자대에서 다시 또 보내요.
계속 <laughs> 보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만약에 자대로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선임들 눈치 주겠죠? 그러면 이제 선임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체력 훈련 겁나 시키겠죠.
선임들에 의해서 체력 훈련이 이루어지는 거야?
예, 저는 처음에 체력이 많이 안 좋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 부대 내에서도 체력 검정을 하잖아요. 제 체력을 보고, 야, 너는 이제 이래가지고 공수훈련 갈 수 있겠냐? 너는 이제부터 나와 운동을 한다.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럼 다 운동 많이 할 것 같아.
짬찌 때는 무조건 다 열심히 해야 돼요.
몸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아, 저는 진짜 체력 많이 늘었어요. 특전사 가가지고 훈련소 때 1.5km 그것도 못 뛰었거든요.
음, 음.
근데 나중에 가서 그냥 3km 뭐 1급은 가볍게 나오는 정도. 그냥 그만큼 체력이 많이 늘었죠.
혹시 뭐 부조리 같은 것도 있어?
아, 부조리 저 겁나 많았어요. 특전사 부대여서 많은 게 아니고 그냥 제 시기가 딱 그거였어요. 저는 17군번이었는데 그때가 딱 이제 선진 병역 문화 시작되고 이제 부조리의 군대가 끝 무렵일 때, 짬찌 때 그 무렵이어가지고 저는 부조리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아, <laughs> 그럼 네가 선임일 땐 부조리 안 했어?
아, 예, 저는 없었죠. 저는 천사학교 자체.
그럼 지금은 어떨 것 같아? 부조리 없겠지?
이제 최근에 전역한 후임 만났거든요.
어, 부조리가 없다.
옛날 군대가 아니래요. 이제. 예.
특전사는 밥 맛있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실제로 그래?
아, 저희 병사 밥도 맛있긴 했는데 간부밥이 진짜 맛있어요. 간부들 식당이 따로 있거든요.
아, 그렇게 나눠 간부식당하고 병사식당을?
예, 예.
애초에 병사랑 간부랑 활동하는 게 다르기도 하고 이제 간부 식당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먹는 짬밥에서 추가로 메뉴가 더 나오거나.
간부 식당 써본 적 있어?
아, 예, 써봤어요. 저 5분 대기 좀 할 때 써봤는데.
아, 오대기 할 때.
예.
근데 간부는 출퇴근 하나?
짬찌 간부는 그 영내 간부 숙소가 따로 있어요.
어,
전이 6개월까지인가? 무조건 거기 살아야 돼요. 그래서 출퇴근 개념이 아니에요.
거의 병사처럼 그냥 생활하는 거네?
예, 근데 자유는 있죠.
부사관, 장교 상관없고 부사관만 장교는 출퇴근하고.
아니요, 부사관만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특전사는 군복이 다르잖아.
예.
훨씬 더 멋있고 막 패치 이렇게 따다닥 입고 하잖아.
<laughs>
군복은 어떻게 지급받는 거야?
보충대에서 3일 동안 거기서 머무르는데 거기 동안 뭐 하냐면 들어간 보급품을 다 줘요. 군복, 요대, 베레모, 뭐 패치. 그 베레모에 저희는 뭐 뚫어서 마크 같은 것도 붙여야 되거든요.
음.
그런 거 주고 보관만 하래요. 나머지는 그 뜯고 입어본 거는 자대 가서 하래요. 그 사이즈 이제 보통 알죠?
근데 사이즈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이제 훈련소에서 그 예,
아, 훈련소 사이즈 그대로? 그럼 기존에 훈련소에서 받은 군복은 반납하는 거고?
반납을 자대 가서 해요. 그러면 그 쌓인 군복들은 어떻게 하냐면 제초할 때 많이 쓰는, 아니면 제초하거나 작업 같은 거 할 때 많이 더러워지는 작업할 때.
자대 가서. 아, 제초할 때 써? 그럼 전역할 때도 군복 뭐 반납하고 나오는 거야?
원래 육군 군복은 반납을 하고 특전사 군복은 이제 가지고 나가는 거죠.
휴가 나오면 특전사 군복 이렇게 좀 특별하잖아.
예. 아, 예.
그때 살짝 부심 있지.
상병 초까지 있다가 상병 이제 초 지나면 이제 다 빠져요, 그게.
그냥 다 부질없어.
예, 다 부지럽고 그냥 빨리 전역이나 하고 싶다.
또 예비군 훈련 가면 너만 군복 다를 거 아니야.
아, 그쵸, 그쵸.
특별하지 않아?
까리한 게 이제 여기 공수 마크 있고 여기 부대 패치 있고, 근데 저희 이제 명찰이 바뀌었거든요.
어, 어.
근데 저희 이제 까만색에 노란 글씨 이렇게, 그게 다 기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뭐 부대 마크 있고 여기 또 이렇게 패치 붙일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여기 팔에 그런 거 이제 붙이고 나오면 간지가 나죠.
생명수당도 받는다며.
아, 맞아요. 저희 생명수당을 분기마다 받을 수가 있는데 이제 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패스트로프, 이제 헬기에서 줄 타고 내려오는 거. 그리고 하나는 이제 저희 공수훈련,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것도 있죠. 그래서 패스트로프는 15만 원, 공수훈련은 25만 원 이렇게 줘요. 분기마다. 뭐 중복으로 받는 건 안 되고, 근데 보통 병사들은 위험하니까 패스트로프만 시켜요. 저는 분기당 15만 원 받아가지고 거의 1년에 60만 원 더 벌었죠, 남보다. 저는 보직이 운전병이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배차 이런 거 나갔는데 그날이 패스트로프 훈련이 있다. 그 전에 말한 거죠. 배차기한테 야, 나 내일 패스트로프 해야 되니까 배차 빼라.
패스트로프를 하고 15만 원을 받는 게 진짜 이득이네.
그쵸, 무조건. 그 내려오는데 보통 3초 걸리거든요. 그럼 이제 1초마다 5만 원, 5만 원, 5만 원 약간 이런 식이죠.
어. 근데 지금 뭐 5만 원으로 줄었다며?
아, 맞아요. 지금 5만 원을 줄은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제가 2018년 마지막에 15만 원 받고 저 이제 전역할 때부터 5만 원으로 바뀌었다 들었어요.
패스트로프든 공수훈련이든 다 5만 원이야?
공수훈련은 또 다를 거예요, 아마 제가. 근데 그것도 좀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간부 진급은 훨씬 더 잘 되겠지?
제가 간부가 아니라서 뭐 확신은 못 하겠는데 근데 비교적 다른 간부에 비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특전사 마지막으로 추천해?
작년이었으면 추천했는데 왜냐하면 생명수당을 주니까 그 15만 원.
아, 그 60만 원 때문에 추천하는 거야? <laughs> 특전사에 가고 싶어서 가는 병사도 있나?
아, 있어요 그거.
지원하는 거야?
예, 군 그 홈페이지 보면 기술행정부 해가지고 그런 거 모집할 때 특전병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온 애도 몇 명씩 있어요. 근데 그런 애들 뭐 하냐면 정비서고 여기 낙하산 포장하고 그래요. 그러게는.
안 좋네. 특전사 운전병은 어때?
아니, 안 좋아요, 그냥 안 좋아요. 그냥 훈련 나가면 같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특전사들이 훈련 한 번 할 때 좀 길게 하거든요. 파견 나가요 이제. 잠도 편안해서 못 자고 뭐 PS 못 가고 싸지마 못 가고 밥도 이제 그런 거였죠. 비닐 씌워서 먹죠.
근데 일반 운전병이랑 특전사 운전병이랑 다른 게 있나?
아니요, 똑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훈련을 받아요, 다. 근데 그 특전사들 이제 훈련 받을 때 병사도 동참훈련 해가지고 받았었거든요. 요즘에 또 모르겠는데 바다 쪽 가가지고 해상훈련도 받고 이제 산 가가지고 산악훈련 해가 그것도 받았죠, 저는.
특전사 가고 싶은 예비 특전사에게 한마디.
어, 병사들에게요?
어, 병사들에게.
가지 마세요, 제발.
가지 마.
예, 제발 그냥 일반 군대 가가지고 꿀 빠세요. 휴가 많이 받고. 아마 가면 많이 좀, 예, 많이 좀 족같을 거예요.
힘들 거야.
약간 대우도 안 좋아가지고.
오늘 인터뷰에서 고마워.
예, 감사합니다.